이 시간 효와 행복책을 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주야로 드리는 찬양. 오늘의 요절 말씀은 1절입니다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섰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본 시편은요 순례자들이 절기 행사를 마치고. 예루살렘을 떠나기 전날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 곧 성전 봉사자들과 나눈 대화를 배경으로 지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순례자들은 밤에도 쉬지 않고 수고하는 성전 봉사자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권면한다. 이에 대한 화답으로 성전 봉사자들은 순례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빌어준다. 본 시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자세를 배울 수 있다. 첫째, 밤낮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성정 봉사자 중에는 밤에도 찬양을 통하여 봉사하는 이들이 있었다. 이스라엘은 밤이라고 해서 찬양을 멈추지 않았다. 혹시 지륵 같은 어둠에 있다고 해서 찬양을 멈추고 있지는 않는가. 아무리 고통스러운환경에 처해 있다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춰서는 안 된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입술에서 항상 찬양 소리가 흘러 넘치게 하자. 둘째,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 순례자들은 성전에서 찬양하는 이들에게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권고한다. 성소를 향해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자세를 말한다. 성도는 봉사자이기 전에 예배자이자 봉사자라고 해서 예배에소홀해서는안 된다. 예배도 1등 봉사도 1등인 성도가 되자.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오는 근본 이유는 하나님을 송축하기 위함이다. 죽을 것 같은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하자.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섬길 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다. 아멘. 오늘 시편 134편은 감사로 드리는 예배시가 됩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 중에 마지막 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순례자들과 제사장 레인들 사이의 대화로 불리고 있어요. 이 시편에는요 송축하라는 말이 두 번이 나오는데요 엄밀하게 말한다면 축복하라는 의미입니다 아마 대세장의 예배 의식적인 축복 기도와 연관된 것 같아요 본 시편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에 메하리를 현장에서 듣는 듯한 느낌을 빠져들게 합니다 장차 이 세상에서 순례의 길을 모두 마치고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 이를 성도들간에 아름다운 찬양의 모습을 미리 보는 것 같습니다. 일전에 보면 밤에 여호와의 집에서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를 송축하라. 여기서 누가 송축하는 것인가요? 여호와의 모든 종들이 송축해야만 합니다. 송축이라는 말은요. 히브리 원어로 바라크라고 하는데요. 무릎을 꿇다라는 어근에서 나온 것으로 그 뜻은요. 찬양하다, 경배하다, 인정하다 감사하다 의미입니다 송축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보다 하나님 자신을 송룡하는 것입니다 모든 종들은 특히 여호와의 집에서 밤에 봉사하는 직업적인 성직자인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을 가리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좀더 더 범위를 넓힌다면 은 모든 예배자들까지도 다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여와를 호 송축하면서 찬양하는 것은 모든 예배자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역대상 9장 33절은 성전에서 밤낮으로 일하며 찬송하는 자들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내위 족장이나 저희가 골방에 거하여 주하로 자기 직분에 골몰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낮 동안에 고된 일을 하며 지쳐버린 몸을 이끌고 나와서 밤에 찬양한다는 것은 매우 힘겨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나 고요하고 한적한 밤은 하나님께 찬양드리기에는 참 좋은 때입니다 바울과 신라가 밤에 감옥에 서 부른 노래는 얼마나 놀라운 능력의 찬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2절에서는 어떻게 송축할 것인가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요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와를 송축하라고 하십니다 성소는 회중들이 모이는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인 성소를 향해 손을 들고 송축해야 합니다. 손을 들고 난 말은요. 마음을 들어서 하나님께 올리는 상징적인 행동이 되고 온 마음을 바쳐서 주님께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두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또한 손을 들고의 표현은요 기도하는 것을 나타내지만은 좀더 포괄적 의미로는 찬양하다 혹은 예배하다는 의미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본 구절은 이스라엘 제사장들의 일상적 업무인 백성들을 위한 예배에 대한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기도할 때 손의 모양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외적 행동은 마음가짐이나 생각을 그대로 나타내는 직접적인 자세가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손을 위로 치켜드는 것은 절대적인 순종을 나타낸 것이 될 것이고요. 손을 펴서 앞팔을 앞으로 뻗는 것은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나타낸 것이 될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권면한 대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해야만 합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처럼. 밤에 또는 새벽에 성전을 찾아 예배하러 올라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미 성전에서 밤새 기도하고 있던 주의 종들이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하답합니다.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고외치면 성전을 찾아오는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송축하라고 외치며 서로 응답을 합니다. 손을 들고 위에 계신 하나님께 보다 가까이, 보다 간절히 기도하며 송축하며 당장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를 손에 담을 몸가짐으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왜 송축을 해야 할까요? 그 이유가 3절에서 자세히 말해주고 있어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라고 했습니다. 수증기가 위로 증발하여 올라가면 비가 되어 땅에 내리는 것처럼 예배자가 드리는 송축은 축복의 단비가 되어 하늘로부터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는 복을 주실 힘이 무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주시는 복도 끝까지 참됩니다. 1절과 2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송축이 주의였으나 본절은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그분의 존재와 성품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뜻인 반면에 인생을 축복하신다는 것은 인생을 변화시키고 인생에게 없는 것을 은혜로 베푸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시온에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시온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영적으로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 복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귀하게 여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 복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자우주에 계시는 성도님들의 이렇게 복을 빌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복은 누구의 복인가요? 이 복은 여와 우리 하나님의 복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천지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어디에서 복을 주시는가요? 시온에서 주십니다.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이 시온에서 복을 주시고 또 주실 분이므로 우리 모두 밤이나 낮이나 하나님을 송축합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찬양받으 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우리의 찬양을 항상 기뻐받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아무리 힘든 상황에 놓여 있도 하더라도 언제나 한결같이 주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강고를 들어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